하인의 집은 정원의 남쪽 끝 비파나무 그늘에 있었다. 작고 수수한 흙집이었다. 핫산은 그의 아버지와 함께 그 집에서 살았다. 그 오두막에서 핫산이 태어났다. 1964년 겨울이었다. 내 어머니가 나를 낳다가 돌아가시고 1년 후였다. 나는 그곳에서 18년을 사는 동안 핫산과 알리의 집에는 몇 번밖에 가본 적이 없었다. 해가 산 너머로 지면 핫산과 나는 노래를 그만두고 헤어졌다. 나는 덩굴 장미를 지나 우리 집으로 갔고 그는 태어나서부터 줄곧 살아온 오두막으로 갔다. 내 기억으로 핫산의 집은 검소하고 깨끗했고 두 개의 석유 램프가 희미하게 안을 비추고 있었다. 방의 양쪽에는 두 개의 매트리스가 놓여 있었고 가장자리 올이 풀린 낡은 헤라티산 양탄자가 그 사이에 놓여 있었다. 다리가 세 개인 의자도 있었고 구석에는 나무 책상도 있었다. 핫산은 그 책상에서 그림을 그리곤 했다. 벽에는 알라는 위대하다는 말을 구슬로 장식한 테피스트리 하나만 달랑 걸려 있을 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었다. 그 테피스트리는 바바가 마샤드에 갔을 때 알리를 위해 사온 것이었다. 그 오두막에서 핫산의 어머니 사나우바르는 1964년 어느 추운 겨울날 그를 낳았다. 내 어머니는 나를 낳다가 돌아가셨고 핫산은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되어 어머니를 잃었다. 대부분의 아프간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죽음보다 더 나쁜 운명에 어머니를 잃었다. 그녀는 유랑극단을 따라 도망가버린 것이었다. 핫산은 그의 어머니가 이 세상에 없는 것처럼 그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다. 나는 늘 그가 자신의 어머니가 어떻게 생겼으며 어디에 있는지 그려보지 않을까 궁금했다. 그가 어머니를 만나고 싶어 하는지도 궁금했다. 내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어머니를 그리워하듯 그도 어머니를 그리워하는지 궁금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는 새로 들어온 영화를 보러 자이나브 영화관으로 가고 있었다. 우리는 이스티크랄 중학교 근처에 있는 군 막사를 거쳐서 가는 지름길을 택했다.
바바는 그쪽으로 다니지 말라고 했지만 당시에 그는 라힘 칸과 함께 파키스탄에 있었다. 막사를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를 뛰어넘고 작은 시내를 건너자 먼지가 수북이 쌓인 버려진 탱크들이 있는 공터가 나왔다. 몇 명의 군인들이 탱크가 드리운 그늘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카드놀이를 하고 있었다. 그들 중 하나가 우리를 보더니 옆에 있는 군인을 팔꿈치로 치며 핫산을 불렀다. 야, 너구나. 나는 너를 알지. 우리는 그를 본 적이 없었다. 머리를 밀고 다박 나룻을 기른 딸랑말막한 남자였다. 그가 우리를 향해 추파를 던지는 모습에 나는 겁이 났다. 나는 핫산에게 속삭였다. 계속 걷기만 해. 그 군인이 소리쳤다. 너 이놈, 하자라 놈. 어른이 얘기하면 쳐다봐야지. 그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담배를 건네고 한 손으로 엄지와 검지로 원을 만들어 다른 손에 중지를 넣었다. 그리고 넣었다 뺐다를 반복했다. 내가 네 엄마를 안다는 걸 알고 있니? 정말 잘 알지. 저 시내 뒤에서 뒤로 하기도 했지. 군인들이 웃었다. 그들 중 하나가 소리를 질렀다. 나는 핫산에게 계속 걷기만 하라고 했다. 그 군인이 싱글거렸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악수를 하며 이렇게 말했다. 네 어미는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지. 나중에 영화가 시작되자 핫산이 어둠 속에서 울기 시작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다. 나는 그의 몸에 팔을 둘러 끌어당겼다. 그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나는 속삭였다. 그 사람이 너를 다른 사람으로 착각했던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야. 나는 사나우바르가 도망갔을 때 실제로 아무도 놀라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었다. 코란을 암송할 줄 아는 알리가 19살이나 어린 사나우바르와 결혼했을 때 사람들은 놀랐다고 했다. 그녀는 아름답지만 행실이 부도덕하기로 악명이 높은 여자였다. 그녀는 알리처럼 시아파 무슬림이었고 인종적으로는 하자라인이었다. 그녀는 그의 사촌이어서 배우자로 암성맞춤이었다. 하지만 그 외에는 둘 사이에 공통점이 없었다. 외모도 마찬가지였다. 소문에 따르면 사나우바르는 반짝이는 녹색 눈과 작은 요괴 같은 얼굴로 수많은 남자들을 죄악으로 끌어들였다고 한다. 그런데 알리는 얼굴의 아래쪽 근육이 선천적으로 마비되어 웃지도 못하고 늘 험상궂은 표정을 하고 있던 사람이었다. 무표정한 알리가 행복해하거나 슬퍼하는 걸 보면 야릇한 느낌이 들었다.
행복할 때는 꼬리가 위로 올라간 갈색 눈만 웃고 있었고 슬플 때는 눈물만 그렁그렁했기 때문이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한다. 눈을 통해서만 마음을 드러낼 수 있었던 알리에게는 그보다 더 맞는 말이 없었다. 사나우바르가 엉덩이를 흔들며 묘하게 걷는 모습은 남자들을 환장하게 만들었다고 했다. 그런데 알리의 모습은 대조적이었다. 그는 소아마비에 걸려 오른쪽 다리가 비틀리고 꼬여 누르스름한 살갗에 뼈만 앙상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내가 8살 때의 일이다. 알리는 빵을 사러 나를 데리고 시장에 가는 중이었다. 나는 콧노래를 흥얼거리면서 그가 걷는 모습을 자세히 바라보았다. 그의 빈약한 다리가 호를 그리고 있었다. 오른쪽 다리를 내디딜 때마다 그의 몸 전체가 거의 불가능하다 싶을 정도로 오른쪽으로 쏠렸다. 걸음을 뗄 때마다 넘어지지 않는 게 무슨 기적 같았다. 나는 그의 걸음걸이를 흉내내다가 도랑으로 빠질 뻔했다. 나는 너무 우스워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알리가 뒤를 돌아보고 내가 자기를 흉내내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때도 그랬고 이후에도 그랬다. 그저 계속 걸음을 옮겼을 뿐이었다. 알리의 얼굴과 그의 걸음걸이를 보면 이웃 아이들은 겁을 먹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었다. 그들은 그를 쫓아오며 그가 절뚝거리는 모습을 흉내냈다. 어떤 아이들은 그를 바발루라고 불렀다. 아기를 잡아먹는 귀신이라는 말이었다. 그들은 왁자지껄한 웃음을 터뜨리며 소리를 질렀다. 바발루, 오늘은 누굴 잡아먹었니? 이 납작코야. 오늘은 누굴 잡아먹었냐고. 그들은 그를 납작코라고 불렀다. 알리와 핫산의 코가 하자라인 특유의 납작코였기 때문이었다. 하자라인은 무굴의 후예였고 조금은 중국 사람 같았다. 내가 아는 바로는 그랬다. 교과서에는 그들에 관한 별다른 설명이 없었고 지나가는 말로 그들의 조상을 지칭하는 표현이 나올 뿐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바바의 서재에 들어가 이것저것을 살펴보다가 어머니가 사용하던 낡은 역사책을 발견했다. 호람이라는 이름의 이란인이 쓴 책이었다. 나는 먼지를 털어내고 몰래 그 책을 내 방으로 갖고 가서 밤에 읽었다. 놀랍게도 한 장이 하자라인의 역사에 관한 것이었다. 한 장 전체가 핫산이 속한 하자라인에 관한 내용이었다. 내가 속한 파시툰인이 하자라인을 박해하고 억압했다는 내용이었다.
그 책에 따르면 하자라인은 19세기에 파슈툰인에 대항하여 싸웠지만 파슈툰인이 입에 담기도 무서운 폭력으로 그들을 진압했다고 했다. 우리 부족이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그들의 땅에서 몰아내고 그들의 집을 불살랐으며 그들의 여자를 팔아버렸다고 했다. 파슈툰이 하자라인을 억압한 부분적인 이유는 파슈툰인은 수니파인데 하자라인은 시아파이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었다. 책에는 내가 모르는 내용이 많았다. 학교 선생들도 전혀 얘기해 주지 않았던 내용이었다. 바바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다. 책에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도 나왔다. 사람들이 하자라인을 쥐를 잡아먹는 납작코 당나귀라고 한다는 건 알고 있는 것이었다. 나는 일부 아이들이 하산에게 그런 욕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었다. 다음 주 나는 그 책을 학교에 가서 수업이 끝난 후 선생님에게 하자라인에 관한 장을 보여줬다. 그는 두어 페이지를 훑어보더니 킬킬 웃으며 나한테 책을 건네고 서류를 집으며 말했다. 시아파는 자기들을 순교자로 내세우는 일을 잘한단다. 그는 시아파라는 말을 하면서 그 말이 무슨 병이라도 되는 것처럼 코를 찡그렸다. 하지만 인종이 같고 가족이면서도 사나우바르는 다른 이웃 아이들과 함께 알리를 괴롭혔다. 그녀는 그의 생김새에 대한 혐오감을 감추지 않았다. 그녀는 냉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이게 남편이라고? 차라리 늙은 당나귀가 더 낫겠다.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결혼이 알리와 그의 숙부인 사나우바르의 아버지 사이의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일 거라고 생각했다. 5살에 고아가 되고 가진 것도 없고 물려받을 것도 없는 알리가 사촌과 결혼을 하게 된 것은 실추된 명예를 되찾기 위한 숙부의 전략이었다는 것이다. 알리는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한테 앙갚음을 한 적이 없었다. 부분적인 이유는 그가 꼬인 다리로 그들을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주된 이유는 알리가 그런 모욕에 면역이 되어 있어서 그랬다. 사나우바르가 핫산을 낳은 순간 알리는 그에게서 기쁨과 해독제를 찾아냈다. 산부인과 의사도 없었고 마취과 의사도 없었다. 번쩍번쩍한 모니터 장치도 없었다. 사나우바르가 때묻은 매트리스에 누워 아이를 낳는 걸 도운 건 알리와 산파뿐이었다. 그녀는 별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
핫산은 태어날 때조차 그랬다. 그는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 없는 아이였다. 산모가 몇 번 끙 하는 소리와 함께 두어 번 밀자 핫산은 세상을 나왔다. 미소와 더불어. 말이 많은 산파가 이웃집 하인에게 한 얘기를 다시 그 하인이 사람들에게 옮긴 바에 따르면 사나우바르는 알리의 품에 안겨 있는 아이를 한번 쳐다보더니 아이가 언청이 입술인 걸 보고 비통한 웃음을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좋기도 하겠네. 이제 당신을 위해 웃어줄 백치아들이 생겼으니. 그녀는 핫산을 안아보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닷새 후에 종적을 감췄다. 바바는 나에게 젖을 먹였던 유모를 고용해 핫산을 돌보게 했다. 알리가 우리한테 한 말에 따르면 그녀는 거대한 부처상들이 있는 바미안이라는 도시에서 온 푸른 눈의 하자라인 여인이었다. 노래를 참 잘하셨지. 알리가 우리한테 수없이 들려줘서 이미 알고 있었지만 핫산과 나는 늘 그녀가 무슨 노래를 했느냐고 물었다. 알리가 그 노래를 부르는 걸 듣고 싶어서였다. 그러면 그는 목청을 가다듬고 노래를 시작했다. 나는 높은 산에 서서 신의 사자 알리의 이름을 외쳤네. 오 알리여, 신의 사자여, 인간의 왕이여, 우리의 슬픈 가슴에 기쁨을 가져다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는 우리에게 같은 젖을 먹고 자란 사람들은 형제이며 세월조차도 갈라놓지 못할 친족이라는 말을 다시금 되풀이했다. 핫산과 나는 같은 젖을 먹고 자랐다. 우리는 똑같은 뜰에 있는 똑같은 잔디에 첫 발을 내디뎠다. 그리고 같은 지붕 밑에서 첫 말을 했다. 내게는 바바가 첫 말이었다. 그에게는 아미르가 첫 말이었다. 그건 내 이름이었다. 지금 돌아보니 1975년에 일어났던 일과 이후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한 토대가 그 첫 말에 이미 있었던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